클래스가 확 다른 트로트 오디션의 원조, 오디션 사상 최고 우승 상금 5억, 차기 트로트 히어로를 찾습니다. 트로트 명가 TV조선과 함께 새 시대를 열 제2의 임영웅의 탄생입니다. 최근 미스터 트로트의 박서진이 탈락을 하게 되며 하차 소식을 유포했습니다. 박서진은 추가 합격자 명단에 없었는데 박서진보다 실력이 덜한 참가자들이 추가 합격되며 팬들은 의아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네티즌의 엇갈린 반응은 많이 나왔습니다. 앞서 박서진은 이날 떠나는 이 말을 선곡한 이유에 대해 하늘나라에 있는 작은 형이 내가 가수로서 성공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했다며 오승근의 떠나는 이 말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박서진이 탈락한 이날 무대는 하늘에 있는 형을 위해 준비한 굉장히 의미 있는 무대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의미 있는 무대에 최선을 다했지만 탈락을 맞이해 굉장히 충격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안성훈과 박서진 그리고 진해성의 대기실 모습이 눈길 끌기도 했습니다. 영상 속에서 박서진은 진해성에게 물건을 줄까 말까 하며 장난을 치고 있었습니다. 진해성이 물건을 가져가자 안성훈은 왜 서진이 꺼 뺐냐라며 박서준을 보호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러 장면에는 박서진이 진해성에게 무릎을 꿇으며 물건을 다시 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박서진, 안성훈은 진해성 모두 웃으며 장난을 치는 듯 보였습니다. 진해성은 카메라에 대고 장난치는 겁니다라며 해명하는 모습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처럼 대기실에서도 박서준은 참가자들과 장난을 치며 굉장히 애틋하게 지냈던 만큼 탈락 소식에 앞으로 동료들을 만나지 못할 것에 대해서도 서운함이 들었을 것입니다. 앞서 박서진은 어린 시절 홀로 시간을 많이 보내왔다고 밝혔기 때문에 미스터 트로트 일을 하며 많은 친구들을 사귀고 동료를 얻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박서진은 이제 동료들과 함께 무대를 꾸밀 수 없게 됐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됐던 박서진이 미스터 트로트 일을 떠나 하차 소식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